내 아버지 아니야.
아, 너, 너 같은 딸이 둔 적이 없다니까.
아 빨리 내 아버지 아니야.
아야, 알았어, 알았어. 야, 너 내 딸애. 너 내 딸애, 내 딸애.
알았다 알았다.
알았어.
아빠!
아, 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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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.
알았다. 다, 다 증인이죠?
사랑해. 사랑해, 사랑해, 사랑해.
아, 사랑해요. 사랑해.
어?
빨리 하라고!
아, 사랑해, 사랑해. 사랑해.
빨리 누구 사랑한다고?
아, 내 딸 사랑해요.
나 알았다. 자 여기.
너 이놈의 자식이. 아, 아빠가 말이야. 너 종아리 걷어.
아 왜요?
종아리 걷어.
아, 나, 아, 아!
아빠를 아빠 신발 가지고 이제.
아, 아버지가 이렇게 못되게 구니까 그렇지. 좀 착하게 좀 살아요, 이 양반아.
야, 너 아빠한테 뭐라 못하는 말이 없다. 어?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어우 개 아파.
어, 힘들어. 어, 진짜. 너희 아버지라고 나. 어, 딸내미는 좁혀는 좁혀. 그러니까 딸내미가 이렇게 미치지. 아, 미안, 미안.
야,
응.
할아버지가 목이 좀 마른디.
응, 하나 해.
어. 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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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할아버지, 나 왜 미쳤어?
야, 딸, 딸, 그 모르는 할아버지하고 말 섞고 그러지 마.
너 미친 거 아니야?
아, 왜 그래요? 우리 할아버지 착한데.
아니야, 알아. 아, 저 할아버지 우리 할아버지 아니야.
애비야, 애비야, 나다.
아, 아, 우리 할아버지 아니야.
애비야, 애비야,
알았어? 너 모르는 사람이 말 걸고 그러면 따라가.
애비야, 나다. 오야, 벌써 고려장을 하는 거냐?
아니, 애기라 그래요.
저기 광년아, 광년아,
애비야,
네.
아빠한테 동생 보고 싶다 그래. 동생 하나 또 달라 그래.
아빠 동생은 날 수 있어요?
야, 거기 삼신 할머니죠? 그 놀부네 자식 하나만 점지해줘.